아, 이거 빠지면 어떡하지?
뭐가 빠져?
이쪽으로 빠지면 안 되지 않아?
아니야, 괜찮아, 상관없어. 아, 일어서 괜찮아. 그냥 천천히 양쪽 사이드 슬립으로 내려가. 뒤꿈치 찍고 그냥 확 찍어. 찍고 무릎 접고 한 손 빼고. 그렇지. 한 손 탁 치고 일어나. 뒤꿈치 눌린 상태에서 일어나. 한 번에 못 일어나면 그래. 한 번에 일어나야 돼. 그럼 반대로 네가 왼손을 밀고 오른손을 앞으로, 한 손 앞으로 빠져나가야 돼. 그래야 무게중심이 맞아. 뒤에 엣지를 줘야지. 뒤꿈치를 지지대고 있어야지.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. 일부러 안 찍어도 돼. 네가 쓸 때 발목을 당기면 돼. 이쪽으로 이렇게. 자, 일어서 밀면서 중심을 앞으로, 머리를 앞으로. 안 돼. 이 경사에서 못 일어나면 딴 데서 못 일어나. 아니면 뒤집어. 잘했어. 천천히 내려가. 아들 찾으러 갑니다. 네가 의도적으로 자꾸 뭔가 움직이려고 해봐. 이렇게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움직이다가 뒤로도 움직여보고 하여튼 감각만 찾으면 금방 탈 수 있어.
그렇지, 무게중심 앞으로 하면서, 그렇지. 엉덩이에 눈이 그냥.
오. 점프? 파닥파닥. 아, 파닥파닥이었어, 아직. 어, 세 명.
천천히 해. 괜찮아, 천천히 내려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천천히. 너무 마음이 급해. 저 왼쪽을 내려, 중심을 앞으로, 그럼 내려갈 거야. 그렇지. 천천히 해, 급하게 하지 말고.
여기서 말고 앞에서 기다릴 테니까.
이래서 모든 운동이 살찌면 힘든 거야. 자, 천천히 밑으로 내려가면서 또 천천히. 그렇지, 잘한다. 지금 자연스러웠어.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.
괜찮아, 잘했어.
오른쪽으로 고개 떨궈주세요. 고개 돌리지 말고.
어. 출발. 자, 천천히. 너무 빨라. 현우야, 네가 시도하려는 시점이 너무 빨랐어. 일어나, 내려가. 응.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해. 턴은 속도가 붙어야 할 수 있어. 그럼 왼쪽으로 줘야지. 왼쪽으로. 왼쪽으로. 내려가. 자, 정상 있는 속도가 되면 턴이 더 안 돼. 천천히 팔 시선 돌리고 천천히. 시선 돌리고 천천히 천천히. 그렇지. 다시 시선 돌리고 팔 천천히. 다시 시선 돌리고 천천히. 자, 왼쪽으로 돌리고 자, 내려가. 팔 앞으로. 팔 앞으로 하면서. 이쪽으로 앞으로 그래. 시선 돌리고 팔 앞으로. 팔 앞으로. 천천히 천천히. 다시 턴 앞으로 손 천천히 앞으로. 그렇지. 다시 뒤로. 자, 앞으로 다시. 다시 턴. 쭉 뒤로 돌아가. 다시 턴. 그렇지. 다시 뒤로. 다시 앞으로. 쭉 앞으로 가. 다시 뒤로. 다시 뒤로. 천천히 천천히. 그렇지. 다시 앞뒤로 발. 자, 다시 앞으로. 천천히. 그렇지. 자, 다시 뒤로. 그렇지. 잘 내려오네. 잘했다. 자, 앞으로 쭉 내려가. 스톱. 스키 받는다.